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아까 말씀드렸듯이 20에서 30만원 정도가 변색 복원 수준의 광택은 적당한 금액입니다. 자, 그렇다면 내 차 상태는 어떻게 확인하느냐? 안녕하세요, 제이디테일입니다. 오늘은 광택이 왜 업체마다 가격이 다른지, 또 내 차는 어떤 광택을 해야 되고 어떤 업체가 잘하는지 업체 선정 포인트까지 알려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광택 가격의 진짜 핵심 포인트, 왜 이렇게 가격이 다르고 무엇의 기준을 두고 업체를 선택하셔야 되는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 광택이라는 건 내가 어느 정도 퀄리티를 원하는지가 일단 제일 중요합니다. 광택하고 차를 직접 운행하는 사람이 만족해야 된다는 거죠. 실기스 하나 없는 완전 새 차를 원하는지, 아니면 그보다 업그레이드된 전시차 수준의 퀄리티를 원하는지, 아니면 얼룩이나 변색이 온 것을 복원하는 세미광택 수준을 원하는지, 차량을 직접 운행하는 사람의 니즈에 따라 가격은 달라져야 되고 바뀌어야겠죠. 이게 당연한 건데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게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시죠. 새 차를 구입하든 중고차를 구입하든 1년에서 2년 정도 운행하시다가 어느 날 문득 갑자기 주차된 차를 이렇게 뜩 봅니다. 뜩 보는데 처음 느꼈던 그 반짝거리고 애지중지하고 그 어떤 소중했던 기억은 없고, 잔기스가 나고 먼지도 덮여 있고 차가 막 흐리멍텅해진 그런 경우 때문에 광택을 많이 고민하시게 되죠. 이게 왜 이렇게 비싸지? 너무 바가지 아닌가? 근데 또 여긴 너무 싼데? 불안한데? 자동차 광택 가격 여기저기 비교하느라 정신 없으시죠? 업체마다 가격이 달라서 눈탱이 맞는 거 아닌가, 싸다고 좋은 건가, 이렇게 고민해 본 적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맞습니다. 비용 차이가 나도 너무나죠. 그렇다면 내 차에 맞는 광택 비용은 도대체 어느 정도가 합리적일까요? 보통 일반적으로 광택을 알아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두 가지 생각으로 알아보실 거예요. 첫 번째로는 차를 봤는데 광빨이 없어 보이고 그냥 광을 좀 내기 위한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 햇빛에 표면이 장시간 노출돼서 변색이 됐거나 기스가 쌓이고 그 기스들이 중첩되면서 광도가 떨어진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가벼운 광택으로 복원이 가능합니다. 비용은 대략적으로 중형, 그러니까 벤츠 E클래스 기준에 한 20에서 30만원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경우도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 주차장 조명이나 햇빛에 비친 이 차체 표면이 거미줄처럼 막 이래 거미줄처럼 얽히설키 있는 거, 그런 경우 있으시죠? 세차 기스가 많은 경우인데요. 이때는 조금 정밀한 광택이 필요한 케이스입니다. 대부분 자동세차나 막세차, 출장세차 이런 거에 의해서 생긴 기스들입니다. 이런 기스들은 모르고 있다가 이 중첩되고 쌓이다 보면 어느날 갑자기 햇빛에 비쳐서 보일 수 있고 주차장 조명에 어느날 갑자기 보일 수 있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보통 중형차 기준, E클래스 기준에 30에서 40만원 정도면 충분히 복원할 수 있습니다. 이 방금 말씀드린 요 비용 이하의 견적 중요합니다. 10만원짜리, 15만원짜리 장사광택, 일명 막광택이라고 하죠. 중고차 상품화 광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광택들은 대부분 싱글 polisher를 이용해서 빠르게 작업하게 됩니다. 보통 2시간 안쪽으로 차 한 대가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홀로그램을 만들거나 약품으로 기스를 가리는 상태, 상품화가 되는 건데요. 이래서 업체마다 비용이 제각각 다른 겁니다. 약품으로 가린 기스들은 세차 몇 번이면 다시 짜잔 하고 바로 튀어 올라옵니다. 가급적 피해 주시고요. 한 번은 이런 적이 있습니다. 차량을 가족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광택을 알아보시다가 다른 곳에서 견적을 받는데 차량도 보지 않고 그냥 전화로 대략 광택 비용만 60만 원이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조금 비싸다 하는 생각이 드셔서 여기저기 알아보시다가 저희한테도, 저희 매장으로도 문의 전화가 오셨어요. 그래서 차량 상태를 차주분과 직접 함께 보면서 상담했던 곳의 견적서를 제가 봤는데, 이 차주분이 원하시는 건 변색 복원 정도의 광택이었습니다. 차량 상태도 기스가 많이 없었고요. 찌든때 제거 정도 수준의 광택인데 60만원. 비싸죠. 말도 안 되죠. 귀찮아서 대충 견적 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20에서 30만원 정도가 변색 복원 수준의 광택은 적당한 금액입니다. 자, 그렇다면 내 차 상태는 어떻게 확인하느냐? 매장 안에 이런 조명을 휴대하는 분들은 거의 아예 없겠죠. 휴대폰만 있으면 됩니다. 지하 주차장이나 좀 어두운 데서 휴대폰 플래시를 킨 상태로 차체를 이렇게 비춰봤을 때 이 거미줄 같은 기스가 많다 하시면 두 번째, 이런 기스들이 많이 없는데 뭔가 내 차가 좀 탁해 보인다 하면 첫 번째 케이스로 생각하시고, 이렇게 기준을 두고 이제 업체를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업체는 어떤 데가 좋냐? 싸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집중해 주세요. 업체 선정 꿀팁 들어가겠습니다.
업체 선정 포인트 첫 번째, 바로 이 조명입니다. 그냥 차를 반짝거리게 보이기 위해서 업체들이 이런 조명 쓰는 거 아니냐, 그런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절대 아닙니다. 이 조명이 있어야 기스들이 보입니다. 좀 전에 그 플래시로, 휴대폰 플래시로 차체 비춘 기스들 보셨죠? 이 보여야 제거하든 말든 하겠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형광등이 있는 상태에서도 이 정도 수준밖에 안 보이고, 이 LED 집중 조명으로만 봤을 때 완전 다르게 보이죠. 그래서 이 LED 집중형 조명이 설치된 업체냐를 먼저 보시고요. 두 번째, 작업 전후 사진을 꼭 확인하세요. 실제로 업체에서 작업한 before after 사진이나 직접 달라고 하셔도 기술이 있는 업체고 자신이 있는 업체면 바로 보여줄 겁니다. 무조건 꼭 확인해 보세요. 근데 사진이 없다. 의심하셔야 됩니다. 의심이 되는 업체에 돈 쓰고 시간 써서 맡길 필요는 여러분 선택입니다. 끝으로 세 번째, 작업 시간 확인하세요. 여러분, 건물 지을 때 바닥 공사가 부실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결국 외벽에 금이 가거나 여기저기 물이 새고 심한 경우에 무너지기까지 합니다. 실제로 건물 지을 때 대기업들은 바닥 공사에 제일 신경을 많이 씁니다. 어떤 시공이든 다 똑같습니다. 일단 세차로 이물질을 제대로 제거해야 되고, 제대로 제거하지 않고 광택을 바로 하게 되면 이 광택기 패드에 온갖 이물질이 끼어서 오히려 깊은 기스가 생기게 되죠. 제대로 연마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표면을 연마하는 게 광택인데 연마 자체가 되지 않으면 광택이 제대로 될 수가 없겠죠. 직원이 아무리 많아도 광택은 최소 3시간 이상 걸린다는 점 유념하셔서 업체 선정하시면 아마도 원하시는 결과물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차를 전신차 수준 혹은 그 이상 하이 퀄리티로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나가시는 영상 보면서 그 업체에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 표면 페인트 이렇게 바꿔줄 수 있냐고. 아마 많지 않을 겁니다. 저도 이렇게 표면 성질을 바꾸는, 페인트 성질 자체를 바꾸는 기술을 5년 정도 만에 찾았습니다. 여기까지 제 TMI 자랑이었습니다. 영상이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요즘같이 좀 많이 물어보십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 차체에 물때 많이 생기는데 어떻게 지워야 되냐. 쉽게 지우는 방법 아래 링크에 남겨두겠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